그래, 지금은 오늘은 접대캠 가는 날. 접대캠 아줌마 넷이 뭉치는 날. 와우. 차에는 장비가 가득가득 실려 있고요. 근처에서 나나를 픽업해서 캠핑장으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그래! 분명히 나나는 시간 약속을 잘 안 지키기 때문에 늦을 거예요. 분명히 늦을 거야. 그래! 마음을 비워, 마음을 비워. 오늘은 화내면 안 돼. 오늘은 접대캠이니까.
메인 테이블 위치 다 잡은 거야?
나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오빠가 해, 세팅.
세팅 네가 한다며.
못해, 나 못하겠어.
왜 설레발 쳐? 닦아 씨.
짠. 좀 약간 기울었네.
네가 수평 맞춰.
알겠어. 말투 봐. 왜 그래?
네가 수평 맞춰. 야, 아재가 이런 거 신고 다니냐?
<laughs> 뭐래, 자기 입으로 아재를 해놓고?
아재지. 군대 갔다 왔으면 아재지.
근데 뭐 누가 아재가 그거 신고 다니니?
그래. 어폐가 있었다. 미안. 스프를 그냥 넣어?
그럼?
비벼 넣어야지.
왜 비벼? 이렇게? 그 마지막에 비비는 거지, 바보야.
맛이 다르네.
<laughs> 야, 어떡해! 잠깐! 잠깐.
버려!
왜?
아, 스프야? 그럼 넣어야지.
응. 뭘 버려?
미안해. 우와, 건강하겠다. 환경 호르몬. 야, 라면 부셔넣어야지.
누가 라면을 부셔놔, 미쳤나봐.
와, 라면 부셔넣어야지.
뭔 소리야. 라면을 누가 부셔.
와, 존나 입도 작은 게 원큐 먹을 수도 없으면서.
먹어. 라면 누가 잘라. 처음 듣는다, 진짜.
저요. 저요.
신라면 짜기지 마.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
신라면 왜 짜기지 마.
동그랗게 돼 있어. 짜길 필요가 없어.
동그라미 짜기지 말아야 돼? 왜? 이유가 뭐지?
냄비에 쏙 들어가잖아.
아, 그래.
응? 신라면 좋은 게 이게 동그래서 좋다.
쉽지 않다.
냄비에 딱 들어가.
내 기침을 이거 먹고 하면은, 아, 안 하면은 1,000원 줄게.
응.
100% 할걸?
먹고 안.
어, 나도. 안 하면 1,000원? 10,000원.
1,000원, 1,000원.
10,000원.
아, 이거는 1,000원. 이건 약해.
한 입 먹는 거지? 그냥?
응. 넣기만 해봐. 바로 넣어야 돼.
이렇게?
어, 그 상태에서 넣어야 돼. 그 상태에서 넣어야 돼. <laughs> 참지 마.
알았어. 고.
그래. 인생 뭐 있니? 못 먹어도 보지.
나 투고야?
어, 투고야. 아, 쓰리고 아니야?
쓰리고야? 쓰리고면 뭐야? 두 배야?
두 배.
나 쓰리고야. 나 쓰리고.
쓰리고라고?
어.
아, 얘가 이거 다 가져갔어.
<laughs> 이거 네 개 있어, 네 개.
이거 봐봐. 다섯 개 다 갖고 갔어.
내 얼른.
광?
아니, 근데 지금 먹을 거는
그래, 야, 빨리 고기.
우리 얼음은 있어?
어. 윤경이 사왔다고 했는데.
사온다 그랬는데. 샀을까 그냥?
안 샀어? 제이씨.
내가 사오기로 했다고?
그래, 너가 사왔어. 고기를 구울게.
벌써?
벌써라니! 애들 배고파 뒤져.
짜증나게 하지 마. 야, 이거 진짜 크다. 나 이렇게 큰 쉘터 처음 봐.
이건 뭐 하는데 쓰는겨?
냄비에다가 밥 하시는 거예요?
응. 냄비밥?
냄비밥.
오, 먹어봤다.
아니,
아니, 냄비밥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 그래? 나 요 얼마 어.
그거 어디다 해? 압력밥솥?
진짜? 압력밥솥. 압력밥솥 좀 심한 거 아니야?
심하다.
전기밥 갖고 다니니까.
뭐야?
스피커.
우와. 그렇게 좀
이거 진짜 좋다고.
뭐야? 귀여워.
어, 이번에 전국 노래 왜 이렇게 좋냐? 우와!
맥주 먹었지?
너 기다리는 동안 뭐 한 병 먹었다, 한 병.
미쳤다, 미쳤다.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와, 대박.
하나야, 나 좀 도와줘야 돼. 장갑을 껴봐.
저 도와드릴게요. 뭐 해야 돼?
장갑, 아니 그 장갑 말고 불길 장갑, 불길 장갑.
아, 이거.
그리고 살짝 들어야 돼.
그리드.
살짝 들어야 돼. 뜨거울 수 있다.
살짝만?
살짝 들어. 이거만 들어가지고. 됐어.
되게
원래 얘만 있을 때 이런 거 안 해줘.
그러니까 우리 존나 간단하게 먹어. 처음 먹어봐. 맨날 밀키트 먹어.
야, 씨.
왜?
내 미역국 해줘.
아, 그래. 오빠 요리 잘해.
뭐야, 너
좀만 먹어.
삼겹살 익었어? 아니, 안 먹었는데?
오빠 구우면서 먹어.
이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이거 해, 이거.
여기 있어, 어머.
뭐 그냥 그걸로 해도 돼.
아니, 얘 뭐 짜는지 모르겠어.
아니, 내 채반 쓸라 그랬지.
됐어.
너 설마 지금 양배추를 썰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이거 어떻게 꺼?
그것도 해야 되고 김치도 진짜.
아,
그냥 비비면 먹어. 나는 진짜 불은 라면 너무 극혐 싫어하는 사람이야.
비빔면 해둬야 돼.
그냥 지금 빨리 해야지.
이거 어떻게 꺼? 아, 저거 돌려.
지금 빨리 하는데 이제 쏜다는 얘기잖아, 지금. 아이, 조용히 해.
그렇게. 끝까지. 그래? 아, 그런 것 같아. 제인 척 하는데 뭔가 꼼꼼하진 않은 것 같아.
이상해. 이상한 제이야. 너무 앞담화 심한 거 아니야?
너무 대놓고 한다, 야.
너무 완벽한 제이야?
네.
장갑 있어? 장갑 어.
지랄하네, 니보다 내가 더 싫어.
어떤 장갑? 아, 그.
아, 맛있겠다.
가까이에서 찍어야 돼, 가까이.
아유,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지. 잠깐만, 이거 뚜껑을 어떡해.
요리 진심인데 쟤? 먹는 건 싫어하고 어떻게 요리만 좋아하지?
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나도 먹어야지. 나도 먹어. 야, 뭐야, 없는데. <laughs> 아니야.
<laughs>
야, 내가 말했지. 거의 없다고. 거의 찌끄러기 아니야? 내가 말했잖아. 그러면 못 먹어.
아, 야, 잠깐만. 야, 지퍼백 안 닿게 조심해.
아, 됐어, 됐어. 알았어. 네 명이서 4인분을 못한다.
나 이거 안 쓴 거야. 어.
써?
야, 저 양 딱이다.
야,
야, 니 되게 많이 했다.
와.
<laughs> 대박.
야.
야, 비주얼 봐.
딱 그 뚝배기 하나 했는데 딱 되네.
우와, 밥. 야, 왜 이렇게 높아? 어, 너 왜 이렇게 길게 나와?
끝이 그런 거 같은데? 그렇네. 나 너무 해놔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하면 안 돼?
내 거에다 그냥 해. 아니야, 저거. 팔아요.
아, 이렇게.
광은 원래 하나에 1점인데?
두 개? 하나에 1점이에요?
하나 1점.
400원 아니에요? 500원.
하나 1점.
못 친다면서요?
오빠 못 친다며.
아, 룰은 알아. 칠 줄 몰라도 룰은 알아.
아, 룰.
난 룰을 모르고 칠 줄 알아. 나 일단 200원씩 600원.
하나미가 치잖아, 할머니가.
너야.
나 아니야.
아니.
팔았잖아.
되라고 돼.
이게.
야, 씨, 얼음 하나밖에 못 봤어.
아유, 지랄 내가 할게 그냥.
알았어.
나와, 일로 나와.
이게만 붙어라.
아이씨.
그럴 것 같더라.
아이씨.
따따!
<laughs>
예! 한
좋겠다.
한 장씩.
장씩. 잠깐만, 나 거는?
낫다. 피박.
아니야, 얘는 피방 아니야.
아니야?
아, 피박 아니지. 거기 면 피했지.
왜? 몇 점 이상인데?
이거 8개잖아 지금.
아, 너 위에도 있어?
8개잖아.
스톱, 스톱 해야겠다. 진저에일보다 이게 좀 더 연해가지고 난 이게 더 낫는데 너네는 모르겠어.
반 잘라, 반 잘라.
됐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할 수가 재탕하면서 쓰는 거 재탕하면서.
야, 이거
존나 커.
잠깐만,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오, 이쁘다.
이거 맛있어.
토스틱도 맛있고 다 맛있어. 그냥 그런 거.
맞아.
맞아, 나 포스트 좋아하거든.
맛있어, 맞아.
이제 윤경 너가 광팔지 말지 정한. 아니, 너 내 보고.
응.
너 들어갈 거야 말 거야?
나 그거?
캠핑장 와서 화투 처음 쳐봐.
그니까. <laughs> 노래도 처음 듣는 것 같은데? 그치?
구세, 구세.
노래는 이제 단체캠 가면 많이 트는데 화투는 처음 쳐.
어, 화투.
돈 1일친 안 할 수 있지 여기. 아. 난 그만. 그럼 난
들어가. 뭐야, 왜 이래?
이게 둘 섞었어? <laughs>
왜 이래?
이거부터가 지금.
꾼이야, 꾼!
<laughs> 지금 할머니야.
꾼!
<laughs>
조기교육 상당히 받았어 지금.
나 조사 놓는 거 아니야? 사운드도 달라요.
그렇게 뭐가 툭툭 거리는데?
그게 나은데?
아이씨.
그렇지.
아.
웨이터 두 손으로 따라줄래?
<laughs> 왜 있다.
아이.
하우스 여기?
위험해.
또.
본인이 먹노도 홍단이 살았어.
아유, 그런 말 뭐하러 하셔?
들고 있거든.
그래도 스톱 할 수 있어요?
<laughs> 들고 있거든. <laughs>
스톱 해야 돼.
스톱, 스톱.
아유, 정말.
이게 3점이야?
옥수수 어디서 났어?
갖고 왔잖아.
이거 다 아빠.
아, 진짜? 지으신 거야? 농사? 대박. 우와. 많이 해먹어본 솜씨인데?
그러게.
<laughs> 어.
완전 나 옥수수 엄청 좋아.
응. 이거 먹어도 돼?
글쎄.
그냥 혓바닥 대봐.
해도 될 것 같은데?
말랑말랑해?
응. 응.
말랑말랑해?
응.
근데 더 익힐수록 맛있잖아.
응. 더 익혀도 돼. 더 익혀.
이렇게.
와.
잘 익었어요?
맛있어? 봐봐.
와. 이거 껍질이 부서지는데?
오, 맛있겠다. 아니, 이건
오빠 이리 와라. 아까 김치는 그냥 생으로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아, 저 김치 맛있지?
낯가려가지고 막 못 먹었어.
아, 뜨거워! 짠.
너도 제천 갈 일 없지 않아?
어, 나도 없어. 안 간지 오래됐지?
어.
야, 이거
하나만 받아.
오빠 안 추우세요?
아, 여긴 괜찮아요.
얼음 있어가지고.
아, 여긴 괜찮아요. 기온에 좀 민감한가 보다.
얼음 여기 넣어야 되지, 지금.
어, 그런 거 같아. 난 되게 예민해.
잠깐만, 하나만, 이거 하나만.
더운 건요?
더운 것도 별로. 막 이거 치고 엄청 난 막 땀 뻘뻘 했는데 별로 신경 안 써.
네가 그러면 정신력이 약해서 그런 거야.
그치, 그걸 참는 거야.
그래.
얼음, 얼음.
어, 잘 참는 것 같아.
어멍 목도리 줄까?
목도리?
<laughs>
나 이거 목도리 세트 있는데.
아, 나.
어멍?
아, 나 잘 때. 잘 때 줄래?
어멍?
패딩 입었네.
어머, 어머.
어멍?
나 이거 목 지방 올라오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멍?
약간 어멍 챙긴 민기네.
아, 제주도 말로 어멍 엄마인데?
아, 맞아요. 저
엄마잖아.
어, 맞아요.
어멍이에요.
<laughs> 개웃겨. 저도 진짜 오래된 별명이다.
뭐 이유 있나, 별명이?
어멍.
엄씨가 어멍이 된 거지.
나는 근데 진짜 별명이 없다. 신기하지 않냐?
그러네.
신기하지?
받침이 없어서 그래?
나 대학교 때 연한테 애기라 그랬는데.
어, 그런 것 같아.
좀 많이 해?
애기야. <laughs>
박준양?
에?
박준양?
아,
<laughs> 애기야.
애기야.
애기 학교 가자. 아니야? 같이 적었잖아.
응. 같이 살았었어요, 대학교 때.
얘랑 3년 살았나? 2년 살았구나.
아,
응.
기숙사 1학년 때 기숙사 있었으니까.
같은 집에?
어,
네, 같이.
어.
원룸에.
왜?
뭘 왜? 원룸에 같이 살았어.
그때 유학인가?
자취, 어. 어.
어.
강원도, 춘천에.
유학?
춘천에 유학. 유학이라 하잖아.
유학까지는 아니지, 그래도.
<laughs>
유학.
야, 이야기라고 해 있어 보인다.
강원도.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저기 부산에서 유학
먹어봐.
그 막 100원 애들 제천으로 유학 온다 그러잖아.
온 애들 있고.
아,
몰라?
아, 진짜?
맞아, 맞아.
어, 그랬었어.
물량 한번 봐봐.
응.
약병, 역시. <laughs> 오, 우와!
오.
야, 영상 화질이 엄청 좋네.
오.
진짜 클 뻔.
더 맛있어 보여.
응.
내가 그럼 파슬리도 위에다 해줄게. 3, 2, 1.
나 자리 바꾸자 하지 않았나?
초록색. 아, 이게 치게 되네.
아, 왜 대충 집어? 노는 거야.
뭐야, 진짜. <laughs> 오, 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
아이. 아니, 안 되지.
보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편집각이다, 편집.
아, 뭐 타이밍 존나 제가 열어.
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안 되겠네.
아, 원래 만남이 이래요?
어, 됐어.
네.
어.
원래 이래요.
아슬아슬하죠?
아, 쉽지 않다.
<laughs>
어, 잘한다. 빠른데?
아니, 그게 아니고 다 몰랐어. 이걸 어떻게, 야, 씨.
아니요, 국물 들어가면 괜찮아.
낚시터에 있는 아저씨 같아.
아니, 얼어있던 파를 갖고 왔네.
낚시터에서
어, 맞아.
그럼
얼어있던 파긴
미끼 손질하는 아저씨.
그럼 뭐.
한데, 야, 씨, 이 정도는 아니야.
어항규.
괜찮아. 어차피 끓여 먹은 거라서.
응.
됐어?
왜 이렇게 웃기지, 자세가?
야, 야,
뭐가 계속 들어가. 양배추를 왜 넣어?
양배추 아니다. 아, 양배추 아니다.
야, 뭔 소리야. 아, 그래.
두 줄만, 두 줄만.
맛있어?
야, 양배추
하지 마.
아, 넣어봐, 넣어봐.
넣으면 야.
야, 양배추 너무 얼마나 큰데.
넣어보자.
밥맛이 올라오지 않을까?
그래. 그래, 그럼 쓸은 건 넣어.
하지 마, 그럼.
야, 쓸은 건 넣어봐.
하지 마.
아, 이거 쓸은 건 넣어야지. 저 아까워서 어떡해.
빈정상했어.
아, 괜찮네. 다 넣으면 돼.
안 돼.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다, 야, 다 놔야 돼, 다 놔야 돼.
한 입씩 먹으면 끝이야.
1인분이야.
어.
근데 이거, 아우, 따로 놔야 되는데.
아, 한 번 헹구고?
어, 물 더 놔야 돼, 이거.
마침 나셨어. 마침 나셨어.
그게 아니고,
물 다 넣어?
마침 맞았어.
질어가지고, 좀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속상하네, 오늘.
그치.
오늘 요리를 1도 안 했어.
<laughs> 진짜.
아, 이것도 양배추 좀 넣어야 되는데. 넣지 마?
야, 넣어.
넣어야 돼, 이거.
넣어.
아, 진짜.
친한 거 맞죠?
넣으라고. 넣어, 빨리. 뭐해, 빨리 넣어.
그거 말고 저거, 마늘 조금만 다진 거, 니 저거 했던 거.
뭐. 못하지.
저거는 얼마인 것 같아?
이건 엄청 비쌀 것 같은데?
뭐?
난로.
심지어 겨울 되면 구하기도 힘들어. 옷도 엄청 저거 하고. 너가 하는 이 의자도 20만 원 조금 넘지.
아, 왜 이렇게 웃기?
아, 진짜?
응.
딱 앉았을 때 편하면.
아, 저거 20만 원 안 한다.
그리고 가볍잖아.
8만 원.
18만 원, 18만 원.
가볍잖아.
같다, 진짜.
근데 앞접시.
담요까지.
너무 잘 어울려. 할머니.
그래, 할모니.
소화되고 잠 깨고.
난 진짜 맛만 볼 거야.
가스니 버리네. 명란 하나만 구우래.
너 <laughs> 칼국수 그랬어.
맛만 볼 거야.
미안한데.
왜? 이 약병이 너무 웃겼어.
어.
소스. 대단하다.
돌아왔어.
응.
아, 그거 나도 보여. 취해도 이건 알아. 이거 먼저 해준 거야.
네. 우리 신랑은 이렇게 불안해하면 안 돼.
뭐라?
뭐라고?
불안해하면 안 되냐, 안 된다고. 왜냐면 북한이 신랑이 있는 걸 다 티를 내는데.
<laughs> 이렇게 진짜 헛소리다. 뭔 소리야? <laughs> 미친.
헛소리야?
어.
왜?
나중에 동영상 찍었으니까 나중에 한번 들려줄게.
먹으면
명란 아보카도 같지가 않아 지금.
어떻게 먹는 거예요?
비주얼이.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 올리고 그다음에 뭘 찍어요?
응.
마요네즈.
다 찍어도 되고 하나만 찍어도 되고.
이렇게.
또 깜짝 놀래가지고 또 소리 막 소리 소리야 또.
내가 생각한 맛이야.
정신것 뭐.
갖고 갈까?
다 익었어?
이거 먹어봐. 나찌랑 진짜 맛있는 거 갖고 있다고. 맛있지?
어, 맛있어, 맛있어. 다 익었어? 응.
젓가락은 없어. 딱 너 있어? 너 없지?
너무 많이 먹어서
뭘 모르겠어 그냥 먹는 게.
위장이 놀랐어.
밤이 너무 빨리 오는 것 같지 않아?
응. 시간 빨리.
밤에 빨리 오지. 야, 왜 이렇게 맛있어?
토마토 맛있지? 구우니까.
야, 진짜 맛있어.
나 깜짝 놀랐잖아. 그 후라이팬에 구운 거랑 달라.
진짜 맛있어. 와. 노래 한 곡 들어도 돼?
<laughs>
아, 야, 너무, 너무,
노래 들을 것 같아. 이 목소리를 들어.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어폰 없어? 혼자 들어.
아, 근데 저거 안 해. 저거 안 설치해놨대? 이상한 설치해놨어.
이거 다 했어, 했어. 죽었나 봐.
응. 왜 저래 진짜?
아, 이 노래였구나.
오빠 일단 좀만 먹어.
뭐야?
누룽지.
와, 미쳤다.
오빠 얼른 오세요.
될까?
너가 간 봐봐.
그래?
대단한데?
네가
야무지구만. <laughs> 나 아까 혼자 다 포기했거든.
지금 침낭도 두 개 다 줘버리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경력을 써먹는다.
꼴등이 야무지게 잘 돼.
잘하는데? 나 개빨라. 아, 얘를?
아, 아예 분리야?
어. 얘가 어떻게 빠지지?
위로 빼. 그리고 밑에 먼저 빼.
밑에부터 빼.
밑에가 더 좁아.
오, 야, 오면 똑똑해.
아니, 제가 수학을 잘해가지고.
아, 수학을 잘하면 캠핑을 잘해.
어.
누구랑 다르네. 우린 저거 가르쳐줘도 맨날 까먹고 못하는데.
아, 브레인 됐네.
뭔 소리야. 접는 걸 못하지. 빼는 거 잘해. 접는 거 잘해.
아, 빼는 건 서열이도 하겠다.
나는 안 되겠다. 어머, 그거를 여기다 말아야 돼.
또 몰라.
아, 이건 커서 잘 모르겠다. 잘 해봐. 나 그거 너무 어려워. 쌈 싸먹는다, 쌈 싸먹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해도 돼?
어, 되네. 야, 똑똑하다.
그렇게 하는 거야 원래.
근데 너무 잘한다.
아니야, 그래도 나는 캠핑에 맞지 않아.
부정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잘해, 잘해.
캠핑 천재.
그니까요. 천재. 진짜 잘한다. 천재였어.
캠핑 천재.
아, 진짜 천재야.
엄청 손이 야무져.
신기하네.
이건 옆으로 가.
거봐! 거봐! 가만 있어.
이상해.
이거 돌려?
이거 한 번 더 돌리는 것 같아.
아, 어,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돌아가?
어, 어, 어. <laughs>
돌아가? 다 부러져, 부러져.
오빠, 안 되겠다.